언제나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또 한 주마다 살아갈 새 힘을 얻게 하심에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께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주신 수많은 은혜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 소중함을 잊고 살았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매 순간순간의 은혜를 그 순간의 감사함에만 그쳤던 저희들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다른 이들에게도 주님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맡았지만 주님께서 허락하신 제사장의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지 않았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으로 인해 받은 은혜를 당연히 여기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은혜에 감사하며 이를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시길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교만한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는 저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사 그들 가운데에도 복음이 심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새 힘을 더하여 주사 이 말씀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살아가게 하시길 기도합니다. 언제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